나는 지금 옆에 있는 상대역이 마음에 든다.
인간으로서.
<laughs> 그러면 O 하신 걸로 알겠습니다.
<laughs> X 나오면 사람으로서도 마음에 안 드는 건가?
버텨, 버텨.
네.
어떡해. 죄송합니다.
솔직히 지난 장학 퀴즈 때 내가 많이 봐줬다.
아, 많이 봐줬죠, 저.
<laughs>
대내피질 봐주고,
아니, 아니, 그,
어.
아이유 지은이 봐주고, 많이 봐줬죠.
<laughs>
<laughs> 어,
오, 나는 거울을 볼 때마다 예쁘다고 생각한다.
한 번씩은 그러긴 한데 볼 때마다는 아니고.
<laughs>
X.
어.
네.
아, 다 거짓말이지.
나는 보기와 다르게 연약하다.
어, 맞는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뭐라고요?
외유내강일지 강철 총무일지.
마음은 연약한데 인자강입니다. 아, 아니 너무 <laughs> 왜 이리 놀래지?
힘이 굉장히 세시네요.
아,
<laughs>
해주세요.
아니 민망하다.